62쪽 스텝 3 1번 문제. 자, 주어진 식을 근을 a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시오. 이거는 판별식으로 하는 방법도 있고, 이건 식의 모양을 보고, 보통은 중3 문제는 판별식을 복잡하게 하는 것보단 인수분해하는 방법을 많이 쓰거든. 그래서 a1 빼기 3a 이렇게 되지. 그럼 두 인수 마이너스 3a 더하기 1과 a를 더해보니까 마이너스 2a 더하기 1 x 계수가 나오지. 그래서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더라 라는 거지. 0. 그래서 두 근이 x는 마이너스 a 또는 x는 3a 빼기 1 이렇게 1번 답이 되지, 자동으로. <clears throat> 그럼 여기서 두 근이 요 사이에, 이 두 근의 사이에 있도록 한다. 그러면 얘를 일단 풀어보자. 그럼 x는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 이렇게 되죠. 그러면 얘를 수직선에 표현해보면 2 중심으로 2 마이너스 루트 10은 음수인가? 그지? 여기가 있고, 그 다음에 2 플러스 루트 10은 4, 5, 5보다 큰가? 그지? 5보다 크네. 그지? 그럼 여기서 자, 두 근이 이렇게 됐다면 얘들 둘 다 요 사이에 있으면 되니까 간단한 부등식 쓰면 되지. 마이너스 a가 2 플러스 루트 10보단 작고 2 마이너스 루트 10보단 크다. 그래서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10보다는 크고 a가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10보다는 작다. 이렇게 첫 번째 나오고, 연립 부등식이지. 그리고 3a 마이너스 1이 2 플러스 루트 10보다는 작고 2 마이너스 루트 10보다는 크다. 그래서 3a 1 더하면 3, 1 더하면 2, 3 루트 10, 그리고 3으로 나누면 1 빼기 루트 10, 2, 1 더하기 3분의 2가 빠졌구나. 1 마이너스 3분의 루트 10, 1 더하기 3분의 루트 10 이렇게 되지. 그럼 여기서 두 가지 범위가 나왔는데 이때 수직선 표현하면 자, 이렇게 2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루트 10 여기, 마이너스 2 더하기 루트 10 여기, 다음에 1 마이너스 3분의 루트 10이면 약간 음수지. 1 더하기 3분의 루트 10이면 요거는 한 2 정도 되니까 요거보다 크겠네. 이렇게 얘는 마이너스 2 플러스 3종 3점 얼마니까 마이너스 1점 얼마 되겠지. 1점 얼마. 어림잡아서 하면 되지. 얘는 3분의 3, 3점 얼마니까 1 더 2점 얼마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 있겠네. 1 플러스 3분의 이렇게 어림해서 하면 돼요. 근사값으로. 그럼 요렇게 되죠. 요렇게 이거 잘못 썼네. 이렇게네. 그래서 주어진 범위는 요게 정답이다. 그래서 1 마이너스 3분의 루트 10보다 크고 a가 마이너스 2 더하기 루트 10보다는 작다. 이렇게 1번 정답 되겠죠.